You don't need many clothes. Dan Oakley. I spend a lot of time at school in my uniform, so I don't pay too much attention to what I wear. But there is one thing I often wear outside of school: a black striped shirt. It's very casual with a simple design. I like to wear it under a denim shirt, a leather jacket, or a cardigan. Putting on clothes in layers like this keeps my style fresh, even though I don't have a lot of clothes. Mixing and matching clothes is a lot of fun. My point is, if you have a favorite fashion item and it goes well with your other clothes, you can create a new outfit every single day.
Pay attention to. Pay attention to. I paid attention to what I ate, so I was able to become healthier. I paid attention to what I ate, so I was able to become healthier. Casual. Casual. He never wears casual clothes. He never wears casual clothes. Layer. Layer. My mother likes many layers in her chocolate cake. My mother likes many layers in her chocolate cake. Outfit. Outfit. Your outfit is inappropriate to wear to a wedding. Your outfit is inappropriate to wear to a wedding.
5단락 시작합니다. You don't need many clothes. 많은 옷이 필요 없습니다. 여기 나는 씁니다. 많은 시간을 명구 명구 전명구 명구 명구 전명구 이 정도 되겠죠? 나는 학교에서 유니폼 입고 많은 시간을 씁니다. 그래서 I don't pay attention to. Pay attention to 하면 주의를 기울이다. 그래서 많은 관심이 없거든요. 그래서 what I wear 이렇게 하면 what은 것이죠. 것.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라고 하는데 what은 해석할 때는 것. 내가 입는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고요. But there is one thing. 한 가지가 있습니다. I often wear. 내가 밖에서 종종 입는. 여기서 one thing 하면 명사다. 그 다음에 I 하면 대명사다. 명사랑 명사랑 붙어 있으면 거기에 끊어라. 거기 관계대명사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생략돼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죠. 학교 밖에서 전명구 내가 종종 입는 어떤 것 이렇게 그죠? 끊어 읽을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콜론 여러 번 말하고 있죠. 구체적인 내용이 나온다. Specific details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내가 학교 밖에서 입는 게 뭐냐면 이거라고요.
검정 스트라이프 셔츠를 입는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요, 이 검정 스트라이프 셔츠는 이거죠. 매우 캐주얼합니다. 그리고 simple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이 말이죠. 요거는 우리가 잘 아는 단어죠. 뭐 casual 이렇게 하는 거고, 뭐 반대말은 formal 이렇게 하면 반대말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단어가 casual인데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글자가 비슷한데 다르죠. 이건 casual, 이거는 causal. 요거는 인과관계의라는 뜻입니다. 원인과 결과 나타낼 때 cause, cause의 형용사형이에요. 글자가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죠? 철자만 바꾸면 되니까. 요거 잘못 읽으면 뭐 해석이 이상하게 될 때가 가끔 있습니다. I like to wear it. 나는 그걸 입는 걸 좋아하는데요. Under, 뭐 밑에 입냐면요. denim shirt나 가죽 자켓이나 가디건 아래에 입을 때가 있습니다. 이 말이죠. 그 다음 이건 했던 내용이네. 동명사 주어. 요까지가 다 주어죠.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라. 이게 주어 동사 수일치 문제죠. 주어 동사 수일치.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동사, 일반 동사에 s 붙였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처럼 겹쳐서 옷을 입는 것은 오형식 목적어, 목적보어 이렇게 되는 거죠. 합니다. 나의 스타일을 신선하게 유지시켜 줍니다. 임에도 불구하고 I don't have a lot of clothes. 내가 많은 옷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Even though는 접속사죠. Even if는 접속사죠. Although도 접속사죠. Although는 접속사고. 이런 표현 있죠. Despite나 in spite of. 뜻은 똑같습니다. Although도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despite나 in spite of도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인데 얘네들은 전치사죠. 전치사. 그래서 어떻게 달라지냐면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따라 나와야 되죠. 근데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오죠. 명사. 그렇죠? 여기 보니까 even though 하고 나서 I don't have clothes 이렇게 주어랑 동사가 따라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접속사지. 이 자리가 접속사 자리구나. 되겠죠? 이런 문제도 수능에서 나왔습니다. 옛날에는 어법 문제에 이런 거 많이 나왔어요. 요거 구분하는 거. 접속사랑 전치사랑 뜻은 같은데 형식이 다른 거죠. 오케이. 다음. 요것도 보면, 이것도 보세요. Mixing and matching clothes 했는데 이게 ing랑 동명사 주어랑 and 동명사 주어라 동명사를 두 개 썼잖아요. 동명사 한 개, 동명사 두 개 써가지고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한다는 건 알겠는데 여기서는 지금 동명사가 한 개, 두 개니까 동사를 is가 아니라 are 써야 되는 거 아니냐 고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is를 썼잖아요. 그럼 is가 맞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이 앞에 있는 동명사, 첫 번째 동명사 주어와 두 번째 동명사 주어가 한 가지의 일이라는 거예요. Mixing and matching이 두 가지의 일이 아니라 하나라고요. 옷 섞어 입기라는 뜻입니다. 옷을 섞어 입기. 오케이? 그래서 동명사가 개수는 비록 두 개이지만 이 두 가지의 행동이 하나의 행동이다. 단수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옷을 섞어서 맞춰 입는 것은 매우 재미있다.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동사를 단수 썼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땡땡 또 구체화 시키겠죠. 당신이 if you have a favorite fashion item, 당신이 가지고 있다면, 만약에 당신이 가지고 있다면 가장 소중한 패션 아이템이 있다면, 그리고 그 소중한 패션 아이템이 go well with, 잘 어울린다. 너의 다른 옷과 잘 어울린다면 너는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옷을 매일매일. 섞어 입기 잘 하라는 거죠. 한 가지 옷을 다른 옷과 잘 섞어라. Mixing and matching을 잘하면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 있다. 고 말한 겁니다. 자, 5단락 이까지.